매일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4년 1월 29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에 토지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우양에 처음 난 것을 먹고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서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으로 가서 무릇 네 마음에 좋아하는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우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무릇 네 마음에 원하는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오늘 본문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의 해설입니다. 십일조 정신. 하나님은 해마다 드리는 십일조와 구제를 위해 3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를 명령하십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하십니다. 26, 29절. 십일조 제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즐거워하기를 원하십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축하며 즐거워하고 혹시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사람도 이 순간만큼은 배불리 먹으며 즐거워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행복을 위해 보살피시며 우리가 참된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22, 23절. 이스라엘 백성은 소와 양의 처음 난 새끼와 함께 토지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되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로 가서 하나님 앞에서 먹어야 합니다. 십일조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서 온 가족이 즐거워함으로 풍성한 소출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했습니다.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십일조는 모든 것의 주인이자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담아 십일조를 드립니까?
24절에서 26절. 성소와 멀리 떨어져 있거나 길이 험해 소산물의 십일조를 가져오기 어려운 사람은 예물을 돈으로 바꾸고 성소에 와서 그 돈으로 제물을 사서 바치면 됩니다. 이 규정에는 사람의 편의를 도모하는 측면도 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이 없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감사를 표현하는데 상황을 핑계하고 있진 않습니까? 형식과 방식에 변화를 주더라도 마땅히 드릴 것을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27절에서 29절. 십일조를 통해 배고픈 자들이 배불러야 합니다. 매년 십일조를 드리며 온 가족이 기쁨을 만끽할 때 자기 분깃이 없는 레위 사람을 초대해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특별히 3년째 되는 해의 십일조는 각 성에 저장해 두었다가 성 안에 있는 경제적 약자들, 곧 레위 사람이나 객, 고아와 과부를 불러 배불리 먹도록 주어야 합니다. 십일조는 공동체 안에 혹은 주변의 가난과 굶주림으로 신음하는 이웃을 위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는 십일조를 어떻게 사용합니까? 이웃을 위해 십일조를 사용할 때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십일조의 정신을 통해 삶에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상황이 여의치 않다는 핑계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떠나는 것을 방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을 정확하게 알려주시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알려주신 대로 따르면 우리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수입은 나의 수고의 결실이며 삶을 사는 데 필요한 부분이다. 그런데 필요한 것보다 수입이 적거나 또는 많은 경우에 따라 지출하는 방식이 달라지기도 한다. 그런데 여기서 소득의 얼마를 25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으로 가서 드리라고 한다. 적게 번 자는 하지 말고 많이 번 자는 더 많이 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릴 것을 명령하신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애초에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죄인이다. 그러기에 배우지 않으면 그 죄의 자리에서 옮겨주셨지만 옛 주인을 잘 바꾸지 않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사는 옛 죄성에 매여 있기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주님, 입술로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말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소득의 11조, 시간의 11조, 관계의 11조 등 기본적인 삶의 11조를 드리고 있는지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해 누가 나의 주인인지 순간마다 확인할 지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셨는데 11조가 아깝다면 아직 그 생명의 가치를 모르는 것이기에 말씀을 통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가치가 말씀을 통해 배워가는 것에 변화로 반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11조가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배우는 복을 누리는 공동체임을 알아가는 성숙이 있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자리에서 다시 만나요.